안 좋은 원료다, 이런 게 있을까요?
있죠. 그거를 이제 육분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보다 더 안 좋은 거는 펫 푸드에서 안락사 약물이 검출이 됐어요. 그 말은 뭐예요? 안락사 당한 동물을 원료로 썼단 얘기예요.
네.
그거는 그냥 제끼시는 게 좋아요.
어려운 강아지 키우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사료와 영양제에 대해 준비했고요. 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설령 수의사입니다. 저는 한국반려동물영양연구소와 한국영양전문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료 우리 보면 중요한 거는 성분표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푸가 먹였던 사료들을 좀 준비해왔습니다.
<laughs> 네네.
포장지들 네, 갖고 와주세요. 보면은 막 영어도 있고 어려운 말도 있고 뭐 혼합 토코페롤, 뭐 셀레늄 어렵거든요.
네. 네네. 예.
안 좋은 원료다, 이런 게 있을까요?
있죠. 이 라벨 읽기만으로 두 시간 강의를 해요.
아,
<laughs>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막 뭔가를 다 할 수는 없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원료, 여기 보시면은 원료가 쭉 나열돼 있거든요.
소고기, 소 뭐 이렇게 있네요.
예, 그게 무게순으로 나열해야 돼요. 그 다음 밑에 영양 성분, 조단백부터 해가지고 칠 대 영양 성분이 있어요.
음, 음,
표기를 해야 되고, 칼슘과 인이 만약에 표기가 안 돼 있다, 그거는 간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주식으로 못 먹입니다.
네,
칼슘과 인이 표기돼야지만이 주식으로 먹일 수 있는 후보군에 들어가요. 단백질이 가장 중요한 어떤 영양 성분인데 이 단백질이 비싸거든요.
네,
그래서 저가에 저급에 또는 사람이 안 먹는 부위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경우에는 강아지 그 사료로 쓰기 위해서 여러 가공 과정을 거치겠죠.
음,
그게 이제 열처리예요.
음,
굉장히 오랫동안 열처리해가지고 수분을 날려요.
음,
그래서 분말화 시킵니다. 그 자체만으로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죠. 근데 모든 사료들의 원, 그 단백질원은 열처리를 할 테니까 예를 들어 닭가슴살을 열처리해가지고 만들면 좋겠죠.
음, 네,
근데 어떤 것들은 막 내장 같은 거를 써요. 소 내장 같은 거는 그래도 좋죠. 그 안에 똥도 다 빼고 그래도 바로 우리가 먹으면 되는 거니까.
음, 음, 음,
근데 닭내장은 안에 똥을 안 뺄 거 아니에요. 살코기 위주의 어떤 그런 단백질 원이 그냥 오랫동안 열 처리해 가지고 나온 그런 원들보다는 좋다라는 거고, 그게 또 가격도 비싸요.
음,
우리가 먹는 넓적다리 살이나 가슴살 이외의 다른 부분에도 단백질이 붙어 있잖아요.
그쵸.
그거를 이제 쓰기 위해서 열 처리해 가지고 분말화하는 그거를 이제 육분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보다 더 안 좋은 거는 육류가 뭔지 안 써져 있는 게 있어요. 그냥 육분이라고 써 있거나 치킨인지 poultry인지 비프인지 축종이 안 써 있는 거죠. 그거는 그냥 제끼시는 게 좋아요.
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미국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펫 푸드에서 안락사 약물이 검출이 됐어요.
네,
그 말은 뭐예요? 안락사 당한 동물을 원료로 썼단 얘기예요.
네.
안락사 당하는 동물은 어떤 동물이에요? 반려동물이에요.
아,
그런 사료들 보면 어떤 동물을 썼는지 안 쓰겠죠.
그런 것들을 걸러내기 위해선 표기 원료를 봐야 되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수입해서 들어오는 것들은 그런 표기를 한글로 바꾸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
뒤바뀌거나 감추거나 이러지 않아요?
다듬어지죠. <laughs> 그런 경우 있죠. 종종 있죠.
아, 그런 경우 좀 어떻게 해야 돼요?
영문 봐야죠.
저는 홈페이지 들어가서 영문을 봐요. 어떤 펫 푸드를 누군가가 좀 판단해달라, 분석해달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 사료 라벨을 볼, 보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재-, 재포장을 했거나 한글로만, 수입품인데도 불구하고 한글로만 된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 경우는 이 브랜드의 원 페이지를 가가지고 정확하게 원료가 어떤 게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실제로 다른 경우 꽤 많이 있습니다.
아, 그 영문 표기명으로 밑, 육분이 뭐예요?
Meat meal이나 meat, meat and bone meal, 그게 그냥 일반 축종을 알 수 없는 육분이죠. 내장도 되게 이 위생적으로만 하면은 좋은 식재료인데 그 경우에는 내장 표기를 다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아, 네.
요 회사 같은 경우 내장 표기를 하거든요.
봤어요.
이 경우는 부산물을 쓴 게 아니라고 저는 인식을 해요.
보면 소 신장 이렇게 소, 아, 네.
네네, 그럼 부산물이긴 한데 원래는 근데 부산물이 아니죠. 그렇게 일일이 표기를 해줬다면은.
맞아요. 비장 다 적혀 있네요.
네네네. 비장도 되게 잘만 급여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철분 같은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퉁, 퉁쳐서 by-product라고 하는 거.
음, 표기할 수도 없을 만큼.
그, 그냥 다 섞여 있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제 이 성분에 대해서 좀 이제 안 좋은 것들을 얘기했는데 반대로 성분을 보고 뭔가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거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을까요?
음. 네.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등록 성분량은 영양소 함량을 일부, 일부 보는 거예요.
네. 퍼센티지 적혀 있는 거.
그, 예, 예.
네네.
그래서 조단백, 조지방, 조섬유, 조회분, 칼슘, 인, 수분 이렇게 딱 일곱 개가 적혀 있거든요. 예, 예를 들어 푸우가 자견이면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하겠죠.
네.
그리고 모량이 많잖아요.
네.
먹는 단백질의 많은 양을 또 피모 형성에 써요. 이 털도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음.
모량이 많은 애들은 좀 더 많은 단백질을 필요로 할 것이다.
음.
그리고 푸우가 지금 이제 여덟 살, 그러면 이제 노령견으로 진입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네.
노령견 역시 단백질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더 높아야 돼요, 성견에 비해서. 왜냐하면 근육량이 줄어들면 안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면역 기능을 좀 더 잘 수행하기 위해서 단백질량이 늘어나야 된다.
네. 아.
여러 문헌에서 그렇게 나와요.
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단백질이 어 그냥 단백질만 가지고 보면은 이건 삼십오 퍼센트고 요거는 삼십팔 퍼센트네.
어.
이것만 가지고 보면 요게 푸우한테 맞다라는 거지.
더 고단백이니까.
단백질만 보면은. 근데 제가 볼 때 삼십오나 삼십팔이나 뭐 비슷한데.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칼슘하고 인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칼슘 일 점 일이고 인이 영 점 구인데 요거는 일 점 사 이상이죠.
네.
칼슘과 인이 많다라는 얘기는 뼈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보면은 이제 뼈가 들어갔어요.
음. 네.
원료명에도. 근데 이게 자견에는 좋아요. 뼈 성장을 해, 해야 되고 하니까.
그렇군요.
근데 노견에는 이게 안, 안 맞아요. 노견 때 삼 대 노령성 질환이 있어요. 근데 종양성 질환, 심장 질환, 콩팥 질환.
네.
오늘 건강검진을 했는데 내일부터 콩팥 기능이 저해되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럼 그때는 인을 좀 줄여줘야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런 노령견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다.
무리가 갈 수 있겠네요.
쭉 보니까 저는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여기 원료 성분이 있고 이런 등록 성분이 있고 밑에 여러 미네랄들을 얼마 넣어줬는지 추가로 이렇게 써준 거. 저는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음.
좀 더 많은 정보를 줌으로써 우리가 좀 더 잘 판단할 수 있게끔 해준다.
어.
근데 이제 여-, 이거를 제가 추가 정보를 봤더니 이거는 성견만 먹여줘야 돼요.
네. 아.
노견도 먹이시면 안 되고 자견의 아, 지금 그런 추가된 성분 함량이 자견이 먹기에는 너무 적은 양이에요. 좀 불충분해요. 노견이 먹기에도 좀 불충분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이거는 성견한테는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
음. 음. 네.
원료도 괜찮고요.
여기 이제 피피엘은 아닌데 저희 채널 피피엘은 환영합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맞춰서 또 준비해 드릴 테니까 피피엘은 환영한다 <laughs> 말씀드리면서, 건강 증진에 대해서는 또 뭐 항산화라든지 이런 영양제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혹시 정말 추천하고 싶은 영양제들이 있을까요?
건강 증진을 위해서 저는 세 가지 정도를 굉장히 추천을 많이 해요. 첫 번째가 오메가쓰리예요. 오메가쓰리는 항염작용과 항산화 기능이 있어가지고 어, 예를 들어 이제 특히나 노령화 됐을 때는 심장 질환이 좀 운이 안 좋게도 이제 올 수 있는 예, 그런 확률이 높아져요.
음. 있어요. 푸우도 지금 있습니다. 음.
그 경우에 이제 오메가쓰리가 굉장한 도움을 줘요. 이 진행이 좀 느려지게 하는 그런 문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음.
근데 되게 재밌는 사람에 있어서의 논문이 하나 있거든요.
음.
거기에는 오메가쓰리를 먹어도 효과가 없는 사람, 없는 경우도 있었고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었다.
음.
여러 논문들을 분석해 봤을 때 그 봤더니 효과를 내는 경우에는 적어도 이만큼 이상은 먹어야 되더라 라고 결론을 내린 거죠.
네. 아.
이 펫 푸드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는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부족하다기보다는 딱 건강 유지 정도만 하는 양만 넣어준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산패돼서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추가를 해주면은 건강 증진을 위한 용량까지 올려줘가지고 이제 그런 항염 작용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통한 또 혈류 개선 작용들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을 도모해 볼 수가 있다. 두 번째는 유산균이에요.
어.
유산균은 펫 푸드에 이거 열 처리해서 다 죽어 없어질 거기 때문에 영양제로 먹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군요. 네.
유산균 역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연구들이 돼 있습니다. 이게 비단 장 건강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음.
비만 치료에도 요즘에는 그런 특성 균주가 어, 나오기도 했고, 사람 쪽에서는 개고양이에도 마찬가지로 여러 질병 치료에 있어가지고 유산균들이 각자의 역할을 한다라는 그런 연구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신적인 어떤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효-, 효과적인 영양학적 접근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건강 증진을 위한. 세 번째는 항산화 영양소인데, 그거는 이제 그 특히 노령견에 제가 많이 추천을 해요.
네.
그래서 푸우는 항산화제를 급여하셔야 됩니다.
어, 네네네.
그래서 이제 항산화 영양소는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해요. 주로 질병들을 예방해주는 효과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항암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콩팥 질환 같은 데도 이제 항-, 항산화 영양소가 그 진행을 delay 시켜주고, 심장 질환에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들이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이게 열 처리에 의해서 파괴가 되게 쉽게 돼요.
음.
그래서 영양제를 고르실 때는 간식 형태는 좀 그 성분이 많이 파괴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거보다 우리가 먹는 형태 있죠.
알 캡슐.
예, 열 처리를 거의 안 하고 그, 그런 사람이 먹는 형태, 그런 형태가 어, 먹이는 게 맞습니다.
네네.
항산화제는 파괴가 잘 돼요. 검사해 보니까 검출이 안 돼요. 보면은.
아, 항산화제라고 나왔는데 안 쓰-
근데 예, 검사해 봤더니 안 나왔어요. 코엔자임 큐텐 가지고 해봤는데 불검출 딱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이고.
있다라고 몇 미리 들어있다라고 했지만은 근데 넣었겠죠. 근데 이제 열 처리 과정에서 다 파괴가 되는 거죠.
그런 게 결국엔 기술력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장 시설도 되게 중요하고 어떤 가공 과정을 거쳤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오늘 저희 사료 영양제에 대해 얘기했고요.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멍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